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김건우입니다. 오늘은 지금 이 차를 개조해 볼 건데요. 오늘은 이렇게 개조 시간이 왔습니다. 그럼 바로 재료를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런 10개의 막대기를 준비해 주세요. 검은색이 아니어도 됩니다. 그리고 또 검은색 이거 2개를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이런 걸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런 걸 준비해 주시면 되고, 그 다음 이걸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제 만들러 가보시죠. 네, 첫 번째는 여기에 앞에와 뒷부분에 각각 이 아까 10칸 검은색 자리를 붙여줍니다. 그 다음 이렇게 양쪽에 됐으면, 그 다음 여기 뒤에 여기에 보시나요? 여기 튀어나온데 이걸 쓱 붙여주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올 겁니다. 그 다음 여기에 이런 거를 붙여주세요. 그 다음 마지막 위에 이걸 붙여주시면 완성입니다. 완성입니다. 와우! 와, 여러분, 이렇게 제가 오늘은 이런 걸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게 제가 오늘 첫 번째로 만들어서 작품을 하면 되겠고, 저희 작품을 삐삐삐삐. 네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 버스 차량을 개조해봤습니다. 어떠신가요? 재밌으신가요? 그럼 다음에 봅시다. 그럼 건하 건바 뚜두두두단딴딴딴딴따다다단. 시청해주신 여러분께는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전 이만!